네, 안녕하십니까. 강한투자클럽의 윤시영 주식운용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현대그린푸드 분석 시간이네요. 자, 종목별로 돌아가면서 분석을 하다 보니까 매일같이 종목을 똑같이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현대그린푸드가 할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누구인가요? 네, 워렌 버핏입니다. 무엇을 마시고 있나요? 네, 코카콜라입니다. 자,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를 좋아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죠. 자, 코카콜라를 마시기만 하느냐? 아닙니다. 어릴 때는 저거 팔아서 돈도 많이 벌었어요. 콜라를 번들을 사서 6개짜리를 사서 하나씩 잘라서 센트를 몇 센트씩 남겨서 팔면서 돈을 벌었던 천재입니다. 자, 훌륭한 훌륭한 아이죠. 훌륭한 아이였습니다. 워렌 버핏은 어릴 때. 자, 돈을 버는 방법을 알았던 워렌 버핏이죠. 자, 워렌 버핏은 어릴 때부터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워렌 버핏의 일대기를 보면 참 어렸을 때부터 돈을 많이 벌었는데요. 제가 이 그림을 가지고 온 이유는, 자, 이것도 한번 보실까요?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를 <laughs> 어마어마하게 투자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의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이 코카콜라라는 회사인 거죠. 네, 어마어마한 회사 코카콜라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워렌 버핏은 왜 코카콜라를 투자하고 있느냐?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워렌 버핏 관련된 책을 쭉 꾸준하게 여러 가지만 읽어보면 그 해답은 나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자, 그러면 왜 우리는 워렌 버핏처럼 이제 코카콜라 같은 회사를 왜 투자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럼 워렌 버핏이 왜 코카콜라를 투자했는지에 대한 이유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왜 코카콜라가 앞으로도 우리가 코카콜라 같은 회사를 투자해야 되고, 우리나라 역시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 왜 코카콜라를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카콜라. 근데 보시면 코카콜라 뿐만 아닙니다. 월마트, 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웰스파고, IBM, 좀 존슨앤존스, 네, 이런 뭐 워싱턴 포스트, 뭐 이런 신문사도 투자를 했지만 코스트코. 자, 워렌 버핏이 투자하는 회사들은 좀 심플한 회사들이 많아요. 우리가 뭐 IBM도 있긴 한데 이제 심플한 회사들이 많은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코카콜라였는데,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워렌 버핏을 자, 코카콜라라는 회사를 투자한 이유는, 자, 코카콜라가 많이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맛이라는 거죠. 우리도 펩시콜라도 먹고 뭐 예전에도 한번 예전에 얘기한 거 있었는데 해태에서 콜라를 만들었다가 망했죠. 지금 흔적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맥콜 맥콜이 나오긴 했는데 맥콜은 보리음료긴 한데 뭐 코카콜라 맛을 좀 따라가려다가 맥콜 콜의 그 콜자가 코카콜라의 콜자일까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예, 맥 보리로 만든 코카콜라? 맥콜? 그런 건가요? <laughs> 예, 코크. 예, 모르겠습니다. 콜라. 예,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맥콜 약간 콜라 맛 약간 날라 하는데 보리 맛도 나고 그렇습니다. 코카콜라의 그 맛을 따라갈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제가 왜 현대그린푸드를 오늘 얘기하면서 코카콜라를 얘기했냐면, 자, 우리 인간은 죽지 않으려면 먹어야 됩니다. 먹어야 되고 마셔야 됩니다. 물을 마셔야 되죠. 그쵸? 이렇게 물, 그 다음에 잠도 자야 됩니다. 의식주, 옷도 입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전 중심적으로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의류회사, 뭐 옷 만드는 회사, 옷은 우리가 반드시 필요하니까 옷, 그 다음에 먹는 거, 먹는 관련된 음식 회사, 그 다음에 주거, 집과 관련된 회사, 요 세 가지가 주식시장에서도 큰 이제 핵심 주요한 사항인데, 특히 이제 먹는 거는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 아시아 시장이라든지 글로벌 시장에서 식음료 관련된 회사들은 굉장히 좀 안정적이다. 그 다른 회사들보다 안정적인 매출을 가지고 있다 라고 좀 보시면 되신데, 그 중에 이제 오늘 이제 제가 가지고 온 이 현대그린푸드는 지난주에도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이 현대그린푸드라는 회사가 굉장히 지금 가격적으로 싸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뭐 예전에 비하면 많이 올라갔죠. 당연히 많이 올라갔지만 최근 들어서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시면 이제 지금 현재 가격이 13,350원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7년째, 그러니까 7년 전으로 가격이 돌아올 정도로 가격이 싸져 있는 상태입니다. 28,500원. 근데 식음료는 계속 회사들이 좀 성장하는 경향이 있어요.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지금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이 회사는 성장을 했습니다. 보면 매출을 따져보더라도 현대그린푸드라는 회사를 봤을 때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이 계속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회사다. 지금 1,500억 찍었죠, 이번에. 자, 1,500억 찍으면 회사가 규모가 1조 5천억 정도 시가총액을 유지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1조 3천억 정도니까 약간 저평가된 상태네요. 평타보다 조금 싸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평타보다 조금 싸져 있는 상태. 배당을 좀 안 주더라고요. 근데 요 지금 식음료 회사들이 좀, 요 이제 유통, 이제 급식하는 회사들이 조금 배당이 짜요. 근데 이제 그 스튜어드 코드십, 제가 얼마 전에 연기금 투자한 회사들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한 적이 있는데, 이 회사도 마찬가지 국민연금에서 12.4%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국민연금에서 이렇게 10% 이상의 지분을 현대그린푸드에 투자를 하고 있냐면 그만큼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회사가 우리 국민연금은 굉장히 좀 안정성을 많이 추구하는데요. 급등을 할 거라고는 저도 좀 안 보고는 있습니다. 막 급등, 막 이게 막 10배 올라간다? 10배 올라가니까 사세요가 아니고 안정적인 수익을 좀 가져다 줄 수 있다. 지금은 이제 저가이니까 지금 사놓으면 뭐 1년 정도 지났을 때 뭐 20, 30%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다. 근데 뭐 저번 얼마 전에도 제가 얘기 드렸지만 현대위아가 뭐 샀는데 30% 올라왔기 때문에 제가 정리했는데, 지금 제가 현대그린푸드를 추천하면서 20, 30%를 1년을 보고 투자를 했는데 현대위아가 뭐 거의 한 달 만에 30% 가까이 반등이 나왔으니까 저는 이제 포지션을 정리한 거죠. 뭐 현대그린푸드도 만약에 여기서 지금 13,000원인데 16,000원까지 직전 고점까지 바로 가버린다면 저도 고민 없이 정리를 할 계획입니다. 왜 현대그린푸드가 또 이제 현대그린푸드가 현대백화점 그룹주에 또 지분 왔다 갔다 했던 게 있어요. 최근에 이제 현대글로비스도 좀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 생각에는 요번 조정이 끝나면 다시 현대그린푸드는 좀 가지 않을까. 그래서 현대그린푸드는 좀 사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 구간은 자, 여기 바닥이 이제 1차 원바닥, 2바닥, 이제 쌍바닥이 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쌍바닥이 왔는데 여기가 쌍바닥인데 한 번 더 오면 3바닥, 예, 3바닥을 찍고 가면 요 구간에서 13,000원 초반대, 뭐 지금 13,300원 뭐 사면 됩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13,000원 초반에서 사는 거는 전혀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네, 사주시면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28,500원에서 반토막 나 있는데 이 반토막은 매출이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국면에서 반토막이 난 거기 때문에 사야 된다. 현대위아는 뭐 적자가 나서 저렇게 70% 80%가 빠졌는데 얘는 적자도 아니고 영업이익이 주는 것도 아니고 매출이 늘어나는데 이러니까 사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현대백화점 그룹주 지분 정리도 이슈가 여기 나와서 주가가 급등했는데 다시 빠졌기 때문에 물량 소화도 충분히 이루어졌다. 아, 매우 좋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이 현대그린푸드는 좋다라고 좀 보고 있고, 적극적으로 좀 매수의 관점을 보고 매수를 하면 요번 조정이 끝나면 좀 날아가지 않을까. 날아가지는 않고 그냥 조금 걸어가지 않을까. <laughs> 날아가는 일은 없는 주식입니다. 현대그린푸드가 날아간다? 모르겠어요. 뭐 모르죠. 뭐 제가 뭐 또 신도 아니고 뭐 날아가면 날아가겠죠. 뭐 제가 뭐 날아갈 수도 있는 거지. 뭐 주식이 뭐 현대그린푸드라고 맨날 맨날 뭐 거북이처럼 갈 필요 있나. 뭐 거북이도 간혹 뜁니다. 예. <laughs> 아니면 물 만나면 뭐 물속에서는 수영 잘 하잖아요. 물 만나면 가는 거죠. 물을 못 만나서 뒤뚱뒤뚱 거리겠지만. 그래서 현대그린푸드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고 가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워렌 버핏의 이제 코카콜라 같은 회사, 이제 현대그린푸드. 그래서 장기적으로 좀 투자를 할 만한 식음료, 음료, 식 먹고 마시고, 예, 마시는 종류, 뭐 코카콜라지만 현대그린푸드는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 통해서 해외 현대차 공장에다가도 많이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 예, 라고 생각하니까 앞으로도 주식 투자하시면서 팁! 자, 식음료와 관련된 회사를 싸게 싸게 매수를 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예, 그 부분을 좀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모두 이런 안정적인 주식을 투자해서 마음 편하게 두 다리 쫙 뻗고 잠자면서 투자하는 그런, 네, 현대글로비스도 있네요. 여기 글로비스도 지분 있네요. 지분 구조 보세요. 막, 예, 아유, 개인들은 뭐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주식은. 개인 투자자들이 싫어를 하죠. 근데 뭐 저는 개인 투자자들하고 전혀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뭐 테마주, 급등주 이런 것들 제가 아까도 단타로 돈을 벌 수 있다 없다? 우리나라 주식 투자는 단타입니까? 아니죠. 예, 안 됩니다. 자, 동사는 현대백화점 그룹에 속한 식재, 푸드 서비스, 유통, 급식, 뭐 LED 사업 이런 거는 좀 중요하지 않고 뭐 배민 영업 이런 것도 뭐 저저저거 저저거 해서 결론적으로 이 회사는 푸드 서비스 업체예요. 푸드 서비스 매출의 어떤 부분이 제일 크게 차지하는지 기업 개요 가서 한번 좀 체크를 하면 보시면 뭐 이 단체 급식이 많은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 현대그린푸드 식자재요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이제 예, 뭐 건설기계 제조, 이건 또 쓸데없는 걸 많이 해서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걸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아무튼 현대그린푸드도 뭐 보시면 복잡하게 있습니다. 많은 걸 갖고 있네요. 아, 이런 게 좀 짜증이 납니다. 저도 그냥 딱 푸드 시스템하고 좀 분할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현대들이 워낙 문어발식이다 보니까 그런 건 좀 짜증이 납니다. 그래도 주 포트폴리오는 식음료다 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현대그린푸드는 사업, 푸드 서비스가 대부분이 푸드 서비스, 외식 사업, 리테일 사업, 예, 요쪽이 주요 사업입니다. 주요 사업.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현대그린푸드, 네, 네, 뭐 이런 회사죠. 뭐 단체급식, 식자재 유통, 리테일, 소매 유통, 외식, 해외 쪽도 많이 하고 있고, 네, 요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요 회사는 좀 안정적인 투자처로 포트폴리오에 딱 하나 박아 놓으면 좋을 것 같다. 배당은 작지만, 이건 배당은 작지만 그래도 PBR, 주당 순자산 가치가 얼마인지 볼까? 얼마 할까요? 주당 순자산 가치는 그래도 19,000원 정도 하네요. 지금 13,000원이니까 0.37배 정도? 네, 나쁘지 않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마무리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광고 단편 딱 보고 끝내주시는 그런 깔끔한 센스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같이 잘 성공하는 성공의 지름길로 갑시다. 고고. 지름길은 빨리 갈 수 있나요? 천천히 가야 되나요? 예, 천천히 가야 됩니다. 빠른 길은 단타 안 됩니다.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